발목보호대 찾고 계신가요? 발목보호대 구매하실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지지력과 착용 방식 및 통기성 등 추가 기능 살펴보시면 됩니다. 세 가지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 위는 휴에버 고탄력 슬림 발목 보호대입니다. 저렴이 발목 보호대로 착용법 간단하고 일상용으로 착용하기 좋습니다. 보호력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관절가이드 러닝 발목 보호대입니다. 런닝용 발목 보호대로 통기성 소재로 시원하고 스트랩으로 압박 조절 가능하며 디자인 깔끔합니다. 삼 위는 아나파 발목 보호대입니다. 슬림형 발목 보호대로 다양한 사이즈 선택 가능하고 두 개 가격으로 가성비 우수한 편이며 내구성 괜찮은 편입니다. 이 위는 잠스트 발목 보호대입니다. 프리미엄 발목 보호대로 오른쪽과 왼쪽 선택 가능하고 보호력 상당히 우수한 편이며 내구성 우수하고 마감 깔끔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정직한 닥터 발목 보호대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발목 보호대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보호력 조절 가능하며 열 배출 쉽게 되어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